여기에서 여기로, <laughs> 여기서 다 땡길까? 여기로, 여기서 여기로, 뒤에는 어떻게 해? 여기에서 여기로. 오케이. 이제 불 조정하러 가야죠. 화면 조정 시간 2, 9. 화면 조정 시간. 뒤에. 응. 아니, 거리가 멀구나. 됐어. 우우우우. 네. 어? 이거는 뭐야? 여기 왜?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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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다. 일단 다 넣어놓고 저 가지러 가자.
이제 우리가 하도 부자다 보니까 보급물자에 별로 신경을 안 쓰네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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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보급물자 이런 거 뭐 줘도 그만 안 줘도 그만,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신경 안 씀. 무슨 편지를 쓴 거야? Kill some special infected zombie. Antibiotic 이거 먹으면 되겠다. 나 이거 걸린 지 꽤 오래됐는데. 동네 조용하네. 왜 불이 켜져 있는지 별 표가 안 나죠. 와, 분위기 되게 음침하다 이거. 바이오 하자드 같다. 또 불이 켜져 있는 건 맞죠? 별로 표가 안 나서 그렇지. 그리고 전선, 와, 무지막지하다 지금 전선. 전부 다 on을 한번 해봅시다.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거 맞는지. 한 놈이라도 안 돌면 안 되잖아. 요 놈이 좀 과부하네. 오케이. 다 잘 돌고 있습니다. 전기 연결 끝.
이놈은 뭐 계속 돌고 있어야지. 배럴? Burning barrel 이거 만들고 싶거든요. 이거 하나 만들려고 그러면 forged iron 3개에다 wood. 우와! <laughs> 우와, 끝도 없는 추락을. 여기에다 이거를 놔두고 싶다고요. 밑에서 보면 어떻게 보일까요? 안 보여! 이럴 줄 알았어. 마이리온의 눈깔이라고 하나 만들려고 그랬는데 뭐가 보여야 눈깔이지. 저게 안 보이십니까? 저 사시사철 영원히 불타는 불빛이 안 보이시냐고요. 그딴 게 어디서요? 안 보이는데? 이쪽으로 다 끄집어낼 겁니다. 이렇게. 근데 문제는 7개 이상을 연장을 할 수 없다라는 게 문제죠. 그러면은 여기에서 나 아까 여기다가 다 이어놓고 가버렸네. 그리고 아, 조금만 더 나가면, 에이씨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아하, 일곱. 아이씨, 안 되겠는데. 저기는 몇 개나 해놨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 7개 넘어가면 무너지는데. <clears throat> Ladder. 안 무너지길 바래봐야죠. 한 칸, 두 칸. 슈. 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과연 버틸까?
여기 됐으면 여기도 해야 되잖아. 여기도 갑시다. 아, 이거 거리가 안 돼? 온 동네 사다리 다 만든다. 이렇게 사다리 만들어 놔도 되나 이거? 이게 뭐 사람 편하자고 만들긴 하는데 이거는 좀비도 편한 거 아니야 이거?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세 칸. 이게 아! 아! <laughs> 또 부라짐. 둘, 셋, 넷, 셋. 아니 왜 저기는 괜찮고 여기는 왜 이래? 아니 아까 저쪽에서 내가 뛰어봤을 때는 멀쩡했었잖아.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뛰었는데 왜 이쪽은 괜찮고 이쪽은 안 되고.
나한테 duct tape, splint, duct tape, cloth. 저게 타워가 말입니다. 마음에 안 드는 게 너무 뼈다귀처럼 작은 라인이 하나 올라가니까 저게 좀 마음에 안 들어. 그나저나 옆에 불도 켜지게 할까? Delay. 이 동네 논리회로, 아, 논리회로 건드리지 말자. 논리회로는 건드리지 말자. 그쪽은 신의 영역이다. Cloth. 뭐 어쨌든 다 됐습니다. 이거나 깨고 정리하고 또 천천히 다음 7일을 112일이니까 내일 아니야? 게임상 내일이면 또 7일째죠.
요거 다 깨고 나면 3000짜리 3000짜리 <laughs> 또 나옵니다. 아, 잠깐만. 오우거는 내 오토바이에 넣어놨네. 그거 들고 다녀야 오우거로 깨면 되는데. 공구리 장인답게 그냥 공구리 깨는 것도 햄머로. 아! <laughs> 이것도 메꾸기 싫냐? 아, 이런저런 이유로 끝까지 수리를 안 해야 돼. 이게 끝까지 수리를 해버리면 잘못하면 한 방만 더 때리면 이렇게 돼버리거든요. 여기에 들어가는 철이 많아요. 끝까지 수리를 안 해야 돼. 아이, 아, 여기 이거 들어가는 철이 많은데 지금 방금 철 몇 개나 들어갔지? 어쨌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다음 7일째를 기다려야 되겠네. 공사 다 끝났어요. 무슨 정수장 펌프 같기도 하고 원자력 발전소 같기도 하고 뭔가 복잡복잡하니 비주얼 하나는 일품이 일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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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 <laughs> 비주얼 하나는 일품이지 않습니까? 비주얼 햇 대햇. <laughs> 이게 개들은 저게 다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칼날이 안 돌고 있어도. 예, 게임과 무관한 질문 하세요. 어차피 시간도 많이 남아돌고.
아, 저놈 개를 어떡하지? 팔자를 돌아, 팔자를. 다른 개들은 어디 갔나? 응? 아까 한 마리만 온 거 아니었는데. <laughs> 전자레인지 뚜껑이 안 열린다고요? 지금 현재 뜨거운데 온도를 낮춰버리면은 밀착이 더 돼버릴 텐데. 아, 어려운데요, 그거. 식으면 어차피 뭐 어쩌면 열릴지도 모르죠. <laughs> 아니, 지금 그걸 탓할 게 아니잖아. <laughs> 그걸 탓할 게 아니고 지금 뚜껑이 안 열리는데 저걸 어떻게 하면 열 수 있을까요? 보통은 차가워져 가지고 안 열리면 그걸 데피면 열리는 경우도 있고 그랬는데, 지금 저렇게 되면은 안에 압력이 떨어지고 밖에 압력이 높아지고 그러면 더 안 열릴 텐데, 식으면. 어쩌면 온도 변화가 생기면 열릴지도 모르죠. 식어서 열리길 기대해야죠 뭐. 어쩔 수 없다. 랩 씌우고 뚜껑 덮은 게 안 열리는 거라고요? 그럼 랩이 뜨뜻해져 가지고 좀 늘어났나? 안 되면 나중에 식용유 바르세요. <laughs> 식용유 뚜껑 안쪽으로 식용유 솔솔 흘러 들어가게 해가지고, 혹시 압니까? 그러면은 WD, 4WD처럼 뭔가 싹 열릴지. 근데 그런데 손에 기름이 묻어가 뚜껑에 기름이 번져가지고 뚜껑이 미끄러지는 바람에 더 안 열리고 상황은 더 악화되고.
그래가지고 이번에 다시 데피면은 뚜껑이 열릴까 싶어가지고 그걸 다시 전자레인지에 데폈더니 기름에 불이 붙어가지고 불 나고 막. 아니, 버리긴 또 왜 버려요? <laughs> 버리긴 또 왜 버려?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거, 저기요, 손 안에 그 음식 용기 안에 들어있는 음식이 뭡니까? 와, 이거 신경 쓰이네. 닭도리탕! 이야, 도리도리 닭도리. 저거 어떡하지? 이거 나 저거 가운데 저 삼각형 저거를 없애고 싶은데요. 저거를 망치질해서 깨잖아요. 깨면 요쪽 기둥이랑 요쪽 기둥이랑 이거랑 연결되는 부분이 없어서 어쩌면 또 홀라당 무너져 내릴지도 모르거든. <clears throat> 스폰 지역에서 좀비가 왜 나오냐고요? 모르죠 뭐. 그쵸? 그러니까 온도 변화가 생겨서 안 열린다면 온도 변화를 줘서 어쩌면 열 수도 있을 거야. 원래는 보통 거꾸로 돼서 안 열리는 경우가 많은데 혹시 모르죠? 식혀봐요. 식히면 열릴지도 몰라. 아, 저걸 한번 깨볼까? 얘는 왜 아까부터 안 없어지냐? 내가 이 삼각형 블럭 이거를 없애고 싶은데 <clears throat> 아, 이거를 하지 말자. 하지 말자. 그리고 봐요. 또 방송 시작한 지 3시간 정도 되니까 또 비 오죠. 이거 분명히 똑같아요. 로직이 똑같아. 안에. 날씨 변하는 로직이 똑같아, 이거. 그래서 항상 3시간, 방송 시작, 게임 시작한 지 3시간이면 비가 와요.
<laughs> 그니까 보통 그런 거 먹을 거 뚜껑 안 열리면 어? 또 에러가. 선재님 또 튕겨나가게 생겼네. 요 근래 자꾸 에러가 너무 자주 생기는데.